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십이월 칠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각 점포의 위치는 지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 시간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당일의 시세는 당일 경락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활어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은요, 자연산 그 광어가 많이 좀 들어왔고요. 지금 양식도미 같은 경우는 국산 도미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 거의 십일 점 오 톤 정도가 양식이랑 자연산 그리고 축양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먼저 찾은 곳 대원수산이고요. 대원수산에는 이제 전갱이가 있죠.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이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제 전갱이가 주 삼 회 입고돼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그런데 이번 주만은 이제 토요일에 이제 입고가 없다고 합니다. 아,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꽁치 오만 원? 와.
뭐 팔 미, 십 미.
와. 살아있는. 이건 얼마짜리 거예요?
이거 거진 거는 팔만 원.
팔만 원?
아까 속초 거는 구만 원 나와.
옥돔은 얼마씩이에요?
옥돔 키로에 오만 원. 어제는 응, 어제는 육만 원 나갔어.
키로에 오만 원. 어,
밀가루가 원체 비싸니까.
음, 아군 갈게요.
이만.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그리고 이 삼치는요?
삼치는 A급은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이건 대구인가 봐. 오늘 대구만.
돈이 되고.
와, 걔는 만 이천 원.
키로에 만 이천 원.
네, 다음은 돼지수산에 왔는데요. 요즘 그 선어 중에서 금태가 정말 금태를 두른 것처럼 정말 비쌉니다. 저렇게 조금만 돼도 마리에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리고 꼬치고기는 이거보다 조금 더 굵은 것들이 좀, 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황돔은 특별하게 가격 변화 없이 늘 비슷한, 음, 그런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어 같은 경우도 이제 저거 한 팩, 이게 보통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렴한 생선 중에 하나죠. 양미리. 그리고 이제 골뱅이는 이제 가격이 살짝 소폭 좀 오른 그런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대구하고 이제 삼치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없이 한 가, 가, 고만고만, 한 천 원 이 정도 차이 이제, 예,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즘 전갱이, 이제 대전갱이도 얼마 전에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갱이 이제 가끔 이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큰 것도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청어는 삼만 오천 원 비싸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가격이 내린 가격이 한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농어, 선어 이런 게 좀 있었고요.
몸이 얼마예요? 회 안 돼요. 가지는요? 만 팔천 원이요.
깝술로 깝술로 깝술로.
치라스 만 원 팔아? 그래서 만 원, 만 삼천 원.
만 원, 만 원,
저, 저, 일본산 방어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저기 대방어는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광어는 이만 원.
방어는 이만 음,
만 칠천 원, 이만 원. 그리고 국산 대방어가 이만 육천 원.
네, 이만 육천 원.
아까 참돔 횟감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 돼지수산에서는요, 선도가 떨어지면 칼집을 두 개를 냅니다. 그래서 요거는 회, 횟감이 안 된다는 표시니까 나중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제 B급 자연산 광어가 많이 들어왔어요. 뭐 키로에 만 이천 원짜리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B급 자연산 광어는 멍든 것들이 꽤 있을 수 있어요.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조금 구매하실 때 잘 보시고 또 신중하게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한길통상으로 왔습니다. 먼저 연어 가격은 지난주에 비해서 소폭 어, 올랐습니다. 키로당 만 팔천 원이고요. 그다음에 필레 같은 경우는 키로 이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한길통상 노도시 사이트라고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예약하시면은 구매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대삼치, 네, 가격 다 대부분 비슷비슷하죠. 어, 그리고 이제 고등어 초절임용인데 요거 마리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골뱅이도 한 삼만 오천 원, 삼만 팔천 원 요 정도. 네, 청어는 이쪽이 조금 더 저렴하네요. 그리고 다 단새우는 여전히 계속해서 비싼 편이에요.
이건 나쁘진 않아. 이걸로 드릴까요? 자, 육 점 일. 육 점 일 얼마? 천 원.
네, 전체적으로 활어 시세를 좀 보게 되면은요, 먼저 농어도 이제 가격대가 조금 있고요. 그다음에 참돔은 요새 일본산 참돔 많이 찾으시는데 이제 아, 참돔이 좀 많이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한 걸로 이제 국산 참돔이 좀 양이 많이 들어왔고요. 그다음에 광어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 없이 예, 계속해서 그렇게 해서 유지 중인데 저, 어, 단 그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 제주 광어만 살짝 가격이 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많이 올라, 올라 있는 그런 상태고요. 완도광어도 이제 네, 뭐 이 킬로그램짜리가 삼만, 킬로 삼만 원이니까 어, 예, 예전에 비하면 정말 많이 이제 올랐죠. 네, 방어는 이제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시는데 어, 지난주보다는 좀 가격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물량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렇고요. 이제 축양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새끼 때 잡아서 가두리에 넣고 키운 거예요. 예전에 제가 좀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양식장 영상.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숭어, 어, 요건 좀 아, 사이즈가 좀 작고요. 네, 다음은 이제 오복상회로 왔습니다. 이제 오복상회에 가면 이렇게 가격표를 좀 붙여놓은 게 있습니다. 그날 그날 경매 받은 거 표를 그냥 붙여놓은 거고요. 이제 참돔 일 점 팔 킬로그램짜리가 이제 만 구천 원이니까 좀 비싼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연산 같은 경우 이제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어, 되는 거 한 만 팔천 원 아, 정도. 가격은 괜찮은 편이었는데 저는 이제 자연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큰 거, 어, 한 그 아무리 못해도 한 칠 킬로그램 정도는 돼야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왕자바리는 가격이 조금 내려간 상황이고요.
제 감성돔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감성돔 맛이 괜찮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일본산 방어입니다. 오 킬로그램짜리가 만 팔천 원. 요거 이제 소폭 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산 광어 아까 말씀드렸던 B급입니다. 가격 저렴하죠. 네, 활어 차트를 보게 되면 이제 완도산 광어는 이제 소폭, 어, 입하량이 조금 늘긴 했어도, 어, 아직 여전히 부족한 상태고요. 이제 제주 광어가 살짝 가격이 내렸고, 이제 농어도 살짝 내렸습니다. 근데 농어도 계속해서 물량이 좀 부족한 편이에요. 어, 그런데 이제 거기에 더해서 이제 참돔도 가격이 이제 물량이 확 줄어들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다음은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은요, 대게는 일 점 오 톤, 킹크랩은 일 점 팔 톤이 들어왔고, 꽃게는 굉장히 물량이 적었어요. 근데 이제 킹크랩, 아, 이거 이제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이제 고가가 굉장히 높아요. 팔만 원 중후반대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 이맘때를 보게 되면 오만 원 후반이나 육만 원 초반대였어요. 그러니까 작년 대비로 보면은 시기적으로 이십 일가량 굉장히 빠른 시세 상승이죠. 연말이면 이제 올라가긴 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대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게도 작년하고 좀 이렇게 비교하게 되면은 한 십오 일 정도, 어, 그 가격 상승이 되는 시기가 좀 당겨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말에는 갑각류가 좀 많이 비싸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 참고해 주세요. 이제 꽃게를 조금 보러 가도록 할게요. 오늘 수꽃게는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건 어저께 들어왔던 거 이제 보관해 놓은 거, 어, 수꽃게고요. 요즘 수꽃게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근데 이제 암꽃게 같은 경우는 오늘 물량이 굉장히 적었죠. 그래서 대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이만 팔천 원, 이만 구천 원 한 요 정도 시세였습니다. 이제 소매점 쪽으로 와서요. 이제 대신시월드로 왔습니다. 이제 대신시월드는 밴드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밴드의 당일 판매 목록하고 판매 시세가 이렇게 매일매일 올라오고요. 어, 여기는 이제 낮에 방문해서도 구입이 가능한데 밴드 예약분이 먼저 빠져나가서 재고 여부가 꼭 확인 필요합니다. 그래서 찜이든 퀵이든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다 가능하고요. 수산물 대전 상품권도 사용이 가능해요. 오늘 밴드에 올라온 가격을 좀 보게 되면은 예, 한 지지난주보다는 좀 많이 좀 올라간 거를 좀 볼 수가 있죠. 근데 예, 신기한 게 암깨 레드 킹크랩이죠. 아마 노르웨이산 그 킹크랩에서 섞여 들어온 것 같아요. 가끔 아, 이렇게 아, 암 킹크랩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믿음수산으로 왔고요. 믿음수산도 어, 대신과 마찬가지로 밴드를 운영을 합니다. 네, 매일 그 당일 판매 시세 올라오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여기도 이제 미리미리 이제 밴드 예약분이 빠져나가는데 그래도 현장 판매분을 좀 남겨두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미리 재고 여부, 어, 전화로 물어보시고 방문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일반 택배도 다 가능하고 이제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도 사용 가능해요. 오늘 시세를 보게 되면은 뭐 대신에 좀 비슷비슷하죠. 어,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킹크랩이랑 대게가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복 전문점의 동양물산으로 왔고요. 동양물산의 예, 영업시간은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문을 닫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 전복 시세 한꺼번에 올려놨으니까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십, 십일 미, 십일, 십이 미가 한 삼만 원 선, 어, 요 정도 이제 가격대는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막 오르거나 막 갑자기 내리거나 그런 시기는 아니니까요. 네, 다음은 이제 성전물산으로 왔는데요. 이제 새벽에 경매장 좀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그래서 낮 시간에도 방문하셔가지고 경매장과 비슷한 가격으로 활어를 구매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일요일도 영업을 합니다. 네, 카카오톡방에 시세가 이제 올라오는데 지금 풀방이에요. 그래서 이제 밴드를 만들어서 여기 시세가 이제 올라옵니다. 어차피 주문은 전화로 하시던가 아니면 문자로 하실 수 있어요.
오늘 정품 광어가 오늘 키로 이만 원.
키로 이만 원, 오 점 사 킬로그램, 오 점 오 킬로그램.
예. 안에 좀 저렴한 것도 있어요. 국산한 거는 좀 오늘 만 팔천 원짜리도 있고요.
음,
근데 너무 많아갖고 이거는 꺼내면서 자연산 농어 같은 경우에는 키로에 만 칠천 원, 자연산.
음, 네. 네. 키로에 만 칠천 원.
오늘 키로에 이만 이천 원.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예. 경매가 늦게 진행되고 우럭이 좋아요. 오늘 서천 거예요, 서천 거.
어,
숭어가 안 나와갖고서는 키로에 이거는 오늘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근데 작은 것도 있어요. 비싸갖고 작은 것도 샀는데 이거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예. 국산 참돔이 요즘에 일본산이 안 나오는 대신에 국산이 많이 나와요. 국산 도미가 이 킬로그램 이상, 키로 이만 원.
키로 이만 원.
예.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그리고 여기 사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사이로 나오거든요. 벤자리가. 벤자리는 키로에 오늘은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감성돔. 감성돔은 키로 이만 삼천 원.
키로 이만 삼천 원.
지금 자바리 같은 경우에는 키로에 이만 칠천 원.
키로 이만 칠천 원.
자바리, 그 자연산 광어가 <laughs> 키로 삼만 원.
우와.
자연산.
키로 삼만 원.
한 육 킬로그램 따마 나와요.
광어는, 광어는, 광어는 항상 동일하고.
아, 진짜 맛있겠다.
네, 다음은 성전과 비슷한 시스템이 윤호로 왔고요. 자, 윤호도 낮 시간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활어 점포라고 보시면 돼요. 영업시간은 평일과 또 주말과 일요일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도 카카오톡방 운영을 하는데 거기서 시세가 매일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온 시세인데 지금 이제 종류, 이제 무게, 단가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요거는 이제 제 카페에서 매일매일 제가 시세를 올려요. 근데 거기서도 참고하실 수 있게끔 제가 올려 놓습니다.
네, 다음은 지하 일 층으로 와서 서울수산 활어보관장으로 왔고요. 이제 여기에 이제 장점은 A급 활어만 취급한다는 장점이 있고 낮에 구매 가능한데 여기는 일요일은 영업하지 않습니다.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고요. 네, 단점은 경매장보다는 단가가 조금 더, 어, 비쌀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또 장점 중 하나는 패류, 요거 키로 단위로 소량씩 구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겨울에 요거 정말 맛있거든요. 양식 참숭어예요. 요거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같은 층에 있는 노량진 마왕으로 왔고요. 어, 여기는 이제 경매장 전품목을 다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유선 주문하셔갖고 현장 수령도 가능하고요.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스마트 스토어 운영을 해서 거기서도 주문이 가능해요. 네, 이 층에 있는 여기인데 피쉬서핑인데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경매장 전품목을 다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방 운영을 해요. 그래서, 어, 교류방이 있고 공지방 두 가지로 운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주문을 하거나 유선상 주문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무인 픽업존에서 이제 수령해 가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매일 열 시에 오늘의 초이스라고 해서, 어, 좋은 물건들이 올라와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제 와이티 유통, 여기는 이제 참치나 성게알 등 이런 것들을 이제 취급하는 곳이고요. 다양한 그 성게소 제품들이 있어요. 뭐 캐나다도 있고 페루도 있고 이제 국내산, 어, 성게소들도 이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단가는 이렇게 냉장고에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이제, 어, 고려하셔갖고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냉동 참치 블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각 그 부위별로 해서 단가가 다 매겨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영업시간을 제가 왼쪽에 이제 올려놨죠. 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 가지 일식 관련 제품들이 있고 여기도 제로페이, 예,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경매장으로 와서요. 선어 보도록 할게요.
병어도 너무 좋고 횟감이에요. 이게 삼만 오천 원. 자, 남해 자연산 도다리라고도 하고 그냥 얼른 말해서 이, 어, 횟감 고등어 이만 원. 오늘 대구도 싸요. 삼만 원. 어, 씨알도 크면서 양미리가 만 오천 원이고요. 강원도 거. 여기 오리지널 통영굴 일 킬로그램짜리 만 칠천 원이에요. 낙지가 오늘 엄청 탱글탱글하고 좋아. 이 좋아서 샀어요. 이만 이천 원. 횟감청어 삼만 오천 원이에요. 한 상자에. 요거 반 상자는 만 팔천 원. 자, 오늘 아구도 너무 좋아요. 만 오천 원. 요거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가 있고요. 자, 골뱅이도 이만 원. 자, 남해 자연산 장어. 요게 만 삼천 원, 두 상자에 이만 오천 원. 참웅어고 한 마리에 이만 원씩이고요. 뭔가. 요게 삼만 원씩 지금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사백 그램하고 요게 육만 원. 자, 이건 사 점 오, 육만 오천 원.
요거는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몇 그램짜리예요?
어, 그냥 막.
이제 패류 보러 왔습니다. 아, 먼저 요건 참바자, 요건 중국산입니다. 그러니까 국산하고 한 천 원, 이천 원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는 피조개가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네요. 보통 한 만 원대 후반이나 이만 원 요 정도에서 구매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키조개 간자는 살짝 가격이 내렸고, 석화는 저기 십 킬로그램 한 박스가 거의 가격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꼬막도 특별한 가격 변화 없고요. 근데 패류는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스테디하게 이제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어, 가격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가리비 이제 요것도 이제 늘 가격 어, 동일하고요. 이제 오늘 이제 꼴뚜기가 있었는데 꼴뚜기 큰 게 있고 좀 작은 게 있어요. 이게 약간 그 산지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가격이 한 이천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이제 그런 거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이제 갈치 전문점이 이제 초이스수산으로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먹갈치. 요거 같은 경우 한 마리 한 팔백오십 그램 정도 보시면 돼요. 요거는 열 마리 한 짝에 지금 이십칠만 원. 이제 천칠백오십 그램 되는 사이즈 삼, 육 킬로그램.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마리가 육만 원. 천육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요. 이런 거는 이제 가격이 얘랑 얘랑 동일해요. 얘도 한 마리 육만 원 나오고, 이제 천이백오십 그램 나오죠. 요거는 이제 한 마리가 오만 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미 오 킬로그램 이런 거 이제 미당 삼만 오천 원 꼴. A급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지금 요 사이즈는 십팔만 원 나오고, A급 같은 경우는 요건 지금 십육만 원 보면 돼요. 나오는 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칠백 그램, 얘도 마찬가지 A급, 요거는 A급. 이런 거는 일곱 마리가 한 짝에 지금 요거는 십육만 원. 여덟 마리 같은 경우 요거는 이제 여덟 마리 한 짝에는 십사만 원. 요거는 이제 오백 그램, 얘네랑 얘랑 동일해요. 오백 그램짜리는 열 마리 한 짝에 지금 십삼만 원. 요거는 이제 사백 그램짜리 열 마리. 요거 같은 경우는 열 마리 한 짝에 지금 팔만 원이고, 이쪽 라인은 지금 키스난 거. 음, 세 마리만 들어있는 거는 이제 요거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칠만 원. 네 마리 들어있는 거는 이제 구만 원인데, 선도는, 선도는 좋은데 이렇게 기스 나가지고 저렴한 물건들. 요거는 이제 오백 그램짜리 다섯 마리, 이건 기스난 거요. 요건 다섯 마리가 아무거나 육만 원 보시면 돼요. 그리고 피문어 이런 것들은 이제 키로로 따지고요. 요거는 키로에 지금 삼만 팔천 원. 요거는 이제 뭐냐면 팔백에서 구백 그램짜리. 요건 한 마리 아무거나 삼만 오천 원. 이건 전갱이라고 그러죠. 이 스물여섯 마리 한 짝에는 사만 원이고, 열세 마리는 이만 오천 원. 곰치 같은 경우는 두 마리 한 짝에 요거는 지금 삼만 오천 원. 요건 대구 여섯 마리 한 짝에 아무거나 요거는 지금 삼만 오천 원. 단새우 통발인데 빨리 빨리 좀 날라갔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된 게. 요건 일 킬로그램는 오만 원, 이 킬로그램 한 짝에는 구만 원 보면 돼요. 와, 근데 저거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노량진 새벽시장 아, 장보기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